안녕하십니까. 다미소플랫폼 어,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이죠?
십삼 일이요.
네. 제가 글씨를 좀 못 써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천재는 악필이라는데 저는 천재도 아닌데 왜 악필일까요? 나는 그게 항상 의문입니다. 예. 음, 전화기는 좀 진동으로 해, 부탁드리고요. 예, 지금 이 제가 다미소 플랫폼을 생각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 가지 개인 사정으로 어, 이거를 구상만 하고 실천에 어, 옮겼다가 이제 중간에 살짝 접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건데요. 어, 제가 이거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느 날 하늘로부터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개미와 공룡이 있는데 개미가 셀까 공룡이 셀까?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개미가 셉니까? 공룡이 셉니까?
공룡이 셉니다.
땡입니다. 정답은 개미가 셉니다.
네.
왜냐하면은 어, 공룡들은 워낙 힘이 세니까 굳이 연합작전을 잘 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근데 개미들은 자기가 너무 작고 왜소하기 때문에 연합을 해서 쫙 수많은 수가 모이면은 공룡이 자기가 커서 이기는 줄 알았는데 하나는 공룡 눈을 공격하고 하나는 꼬리를 공격하고 그냥 다 물어뜯기다 보니까 공룡이 개미한테 파묻혀서 나중에 뼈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느 날 어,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야 되겠다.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명이 고탈입니다. 고정관념 탈출.
음,
그런데 어, 많은 사람들은 재벌이, 재벌이 셉니까? 서민이 셉니까?
음, 재벌이 셉니다.
네, 땡입니다.
네.
왜냐면은 어, 재벌이 센 건 사실이지만 재벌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뭘까요?
모르겠습니다.
숫자가 적다는 것입니다. 음, 서민은 수가 천만 명이면은 재벌은 기껏해야 몇천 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민주주의 사회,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이 최고지만 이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입니까? 민주주의 사회입니까?
음, 둘 다입니다.
둘 다죠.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민주주의는 백성이 주인이라는 거고 백성의 수가 곧 힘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재벌들의 가장 취약한 점은 자기네들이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업을 강하게 추진해 나갈 수는 있지만은 숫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예를 들어서 민주당의 노무현 대통령이 인기를 얻었던 이유는 서민들의 편에 섰기 때문에 서민들이 뽑아줘서 당선이 된 겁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서민 위주의 정책을 짝짝짝 피게 되면은 재벌들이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어, 친재벌주의 정권이 힘을 얻게 되면은 이제 서민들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개미들의 단결이다. 그래서 개미들이 힘만 모을 수 있다면 공룡은 뼈밖에 안 남는다. 네, 저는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하늘의 지혜가 왔습니다. 아, 재벌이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재벌이 가장 치명적인 약점은 숫자가 적다는 것이고, 서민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그 중요한 이점은 음, 숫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숫자 많은 것을 활용해서 우리가 그거를 어떤 세력화시키면 우리는 돈은 앉아서 긁어 모은다. 서민들이 다 같이 평등하게 잘 살, 평등은 아니라도 그냥 어느 정도 융화돼서 잘 살 수 있는 그 양극화 현상, 부자는 더 부자고 거지는 엄청 가난한 그런 양극화 사회가 되면은 사회에 그 강력범죄가 많이 일어납니다. 살인, 방화, 강간 이런 것들이. 근데 이 양극화를 줄여서 이게 중산층이 많아지는 사회가 되면 사회가 굉장히 평화롭고 살기 좋은 행복지수가 높아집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 서민들이 팀을 짜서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어, 만 명이 모였다고 해봅시다. 어, 개미 모임에 만 명이 있는 거예요. 근데 뭐 힘도 없고 백도 없습니다. 그냥 뭐 그냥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만 명이 모아서 아, 우리가 천만 원씩만 내자. 어, 예를 들어서 아, 그럼 만 명 너무 많고 다시 바꿀게요. 예, 한 사십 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사십 명이 팀을 짰습니다. 근데 사십 명이 그, 그 서민이 뭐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가